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남은 쟁이노리터 마지막 물량 어, 빅 할인 한번 해서 마지막 남은 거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
또 나올 수도 있어.
오늘 총 오십 개 소개해 드리고요. 결제는 카드 결제나 현금 결제 둘 다 가능하시니까요. 어, 상품 보시기 전에 한번 좋아요 한번 꾹 눌러 주시고, 어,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상품들 제가 일 번부터 쭉 가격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총 가격이 이제 세 가지 종류로 균일가로 나가고요. 이만 원, 이만 육천 원, 삼만 이천 원 이런 식으로 어, 처음에 이제 이만 원짜리 화분을 먼저 보내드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균일가로 이만 원 판매하고요. 자, 이 상품이 일 번입니다. 일 번 쟁이노리터 화분입니다. 요 화분이 보통 이제 키높이 수준이 한 팔십 센티미터, 어, 이십육 번까지는 이제 조금 큰 거 있고 조금 작은 거 있는데 큰 차이는 없어서 사이즈는 별도로 이제 설명 안 드리고 요런 정도. 요 화분이 조금 사이즈가 큰 편에 속합니다. 이 번호 내에서는요. 어, 이건 이 번입니다. 이 번 가격은 같습니다. 이만 원. 가격은 동일하게 이십육 번까지는 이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화분 보고 계시고요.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입니다. 약간 복주머니 형태의 쟁이노리터 화분이고요.
음.
번호는 삼 번. 주문하실 때는 번호 알려주시면 되고요. 어, 이 상품이 어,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를 확인하고 싶을 때는요, 고정 댓글 보시면 구매 가능한 상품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가 남아 있으면 구매 가능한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사 번 화분이고요. 사 번 화분 보고 계십니다. 자, 사 번 보셨고, 이제 오 번 한번 봐볼게요. 오 번. 자, 오 번 화분입니다. 오 번 화분이었고요. 자, 육 번 넘어가 볼게요. 육 번.
자, 육 번은 약간 손잡이가 달려있는 찻잔 형태의 화분이고요. 코사지 약간 이 쟁이노리터 화분은 조금씩 사이즈에 따라 이제 가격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어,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칠 번 보시면서 설명 들으세요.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약간 코사지의 모양이나 요런 거 형태나 요런 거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조금씩, 사이즈가 조금 달라도 가격이 차이가 있는 수제 화분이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칠 번 화분 보고 계시고요. 자, 팔 번입니다. 팔 번 가격은 균일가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에 쟁이노리터 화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뒤로 갈수록 이제 사이즈 조금 더 커지고 가격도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만 원짜리 화분이 총 스물여섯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 번 보고 계세요. 구 번입니다. 화분 모양이나 뭐 디자인 이런 거 보시면서 번호 체크하시고요. 어, <coughs> 어, 내가 이렇게 찜을 하고 싶은 상품이 어, 품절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사람들이 제가 저렇게 장사를 하다 보면 비슷한 상품들이 항상 먼저 솔드 아웃 되고요. 그 상품을 계속 찾는 이런 경향이 좀 있는 거 보면 내가 좀 찜해야 되겠다 싶으면 중간에라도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십일 번 좀 낮은 화분이네요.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미리미리 띄워주세요. 그래야 제가 체크를 하면서 그때그때 고정 댓글을 수정해 가지고 어, 품절 처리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십일 번 낮은 쟁이놀이터고요. 어, 십이 번은 다시 조금 키가 높아졌고 찻잔 형태의 손잡이 화분이고요. 코사지가 아주 이쁘게 달려 있네요. 십이 번 화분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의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봤습니다. 대체적으로 한 이십 초 이상씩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자, 십삼 번 볼게요. 십삼 번 쟁이놀이터 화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키가 조금 높습니다. 키가 조금 옆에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가 조금 높은 형태고요. 보라색 민들레인지 무슨 꽃인지 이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요 정도 사이즈, 동그란 원형의 어, 물컵 같은 형태의 십삼 번이었고요. 자, 십사 번 안정적인 디자인의 손잡이 달려 있고요. 십사 번 가격은 동일하게 이만 원. 다리는 오늘 다 산발입니다. 산발로 된 쟁이놀이터 화분입니다. 장미꽃이 멋진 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십오 번 가볼게요. 십오 번 화분입니다. 옆에 옆쪽 라인에 조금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디테일함을 잡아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쟁이노리터, 색감도 너무 이쁘고요. 오랜 세월 동안 사용하셔도 절대 질리지 않고 꽃을 심었을 때 꽃하고 매치가 아주 잘 되는 화분입니다. 십육 번 볼게요. 십육 번 복주머니 형태의 화분입니다. 십육 번이고요. 뒤쪽에도 쟁이노리터 화분은 항상 이렇게, 어, 코사지를 같이 붙여놔서 지루하지 않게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죠. 아직까지는 이 전통적인 디자인을, 쟁이노리터 화분의 전통이죠. 전통적인 디자인을 많이 아직까지는 고수하고 있고요. 십칠 번 화분이고요. 쟁이노리터 화분이 한 달에 나오는 수량이 굉장히 지극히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다 가져갈 수 있는 화분은 아니고요. 어, 몇몇 분들에게만 이렇게 갈 수 있는 수량 정도밖에 안 되니 좀 빠른 찜을 해주시면 훨씬 좋을 거예요. 자, 십팔 번 쟁이노리터 이만 원입니다. 십팔 번이고요. 어, 일 번에서 이십육 번까지 중에 사이즈는 조금씩 다양합니다. 조금씩 달라서, 어, 밑에 그 판 보실 때는 대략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네, 디자인 보고 디자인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가 이렇게 조금 낮은 화분들은 입구가 조금 더 넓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키높이가 조금 높은 아이들은 조금, 어, 입구 폭이 조금 좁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일이 하나하나 다 사이즈 체크해 드리기가 좀 쉽지 않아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어, 주로 보시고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디자인 모양의, 어, 설명을 위주로 이렇게 드릴게요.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쟁이노리터 화분입니다. 자, 이십 번 보셨고요. 이만 원 균일가로 판매하는 거 앞으로 여섯 개 더 보시고, 어, 이만 육천, 이만 육천 원짜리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볼게요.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빈 공간에도 항상 이렇게 모양을 잔잔하게 두드러지지 않게 모양을 만들어서 아주 수제화분스럽게, 어, 수제화분스럽게 만들어 놓는 화분 형태죠. 쟁이노리터 화분 이십일 번이고요. 자, 이십이 번 복주머니, 어, 세로 형태로 코사지를 길게 늘어뜨려 놓은 형태의 화분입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이고요.
자, 이십이 번 화분 보고 계시고요. 자, 이십삼 번 화분으로 넘어갈게요. 자, 요겁니다. 이십삼 번 화분. 자, 손잡이가 달려있는 쟁이 화분이고요. 이십삼 번입니다. 어, 밑에 방부목 크기 보시면 대략 사이즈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사지 모양, 이쁜 고사지들 잘 보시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이고요. 자, 이 쟁이노리터 화분은 어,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이제 보통 이만 원짜리 일반 화분 정도면 사이즈가 꽤 크게 나오죠. 보통 지금 이만 원에 이렇게 하는 게 시중에서 한 이만 한 팔천 원, 어, 크게는 한 삼만 원까지도 지금 판매하고 있는 화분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이십오 번 보시고 그렇게 어, 모르겠습니다. 기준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 생각보다 어, 너무 어, 크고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쁘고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쁘고 좋은데. 이십오 번 보셨고요. 자, 이십육 번 어, 앞쪽에 하나 소개시켜 줬는데 약간 얘는 폭이 조금 더 넓네요. 폭이 조금 더 넓은 형태 띄고 있고요. 이십육 번 마지막으로 오늘 이만 원짜리 화분은 자, 이십육 번 여기까지 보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전체적으로 사이즈 한번 체크. 일 번이 제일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요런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런 정도 크기의 사이즈 체크하시고, 자, 이제 이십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십칠 번은 이제 이만 육천 원이고요. 이십칠 번부터 사십일 번까지는 이만 육천 원, 요 정도 사이즈라고, 사이즈 약간 커졌습니다. 약간 커졌고요. 요 이만 육천 원짜리 화분 정도가 음, 지금 한 삼만, 거의 만 원 정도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만 원 이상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쟁이노리터 화분입니다. 위에서도 보시고 아래쪽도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구 번 가볼게요. 자, 이십구 번 복주머니 형태로 고사지의 분포 면적이 이 화분은 조금 넓네요. 약간 앞에서 봤을 때 꽉 차 있는 고사지 형태고요. 입구는 약간 프릴 형태로 주름을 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구 번입니다.
번호 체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번 화분입니다. 자, 삼십 번 갈게요. 삼십 번 약간 진한 갈색 톤으로 베이스를 줬고요. 두 군데의 코사지 포인트를 줘서 무게중심을 잘 맞춘 균형감을 잡았고요. 위쪽은 프릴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약간 낮은 형태로 에케베리아들 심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화분 삼십 번 보고 계시고요. 삼십일 번 볼게요. 삼십일 번입니다. 우측에 손잡이와 코사지를 어, 모아서 어, 우측에 어, 약간 우측 중심의 화분으로 만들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코사지, 자, 청색 계열의 화분 형태입니다. 산발이고요. 자, 삼십일 번 보고 계시고요. 자, 삼십이 번 조금 키높이가 좀 높아진 화분 형태, 앞쪽에도 하나 있었죠. 우측에 코사지를 이렇게 모아서 어, 만들어 놓은 화분이고요. 삼십이 번 화분입니다. 삼십이 번 화분. 자, 삼십이 번 화분입니다. 삼십이 번 보셨고요. 자, 삼십삼 번 갈게요. 어, 안정적인 형태 삼십삼 번 화분입니다. 오늘 총 오십 개 화분 소개해 드리고요. 영상은 거의 뭐 이십 분이 넘는 길이로 만들어졌네요. 삼십삼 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이고요. 이쁘네요. 이쁘고요. 자, 삼십삼 번 보셨고, 이제 삼십사 번 볼게요. 삼십사 번 화분. 부케처럼 우측에 이렇게 코사지를 음, 모아서 묶어놔서 포인트를 준, 준 화분이고요. 삼십사 번, 사십일 번까지는 오늘 균일가로 이만 육천 원 소개합니다. 거의 한 삼만, 거의 만 원 이상, 만 원 이상 할인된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삼십오 번 오늘 쟁이노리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쟁이노리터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뭐 아무리 싸도 상관없겠지만 요 화분에 평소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로 가격이 저렴한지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마지막 수량입니다. 자, 다음에 입고되기 전에, 자, 입고가 되면 이렇게 할인을 하진 않죠. 입고되기 전에 어, 남아있는 어, 이번 달 마지막 수량 소개해 드리고요. 이만 육천 원 보고 계시고요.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화분 볼게요.
삼십육 번 보고 계시고요. 약간 볼륨을 준 코사지 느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체적으로 앞으로 좀, 어, 도드라진 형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 보십니다. 삼십칠 번 보고 계시고요. 삼십칠 번 화분, 약간 키가 조금 높은 화분이고요. 다음은 약간 이제, 어, 작은 화분 중에서 롱분 형태, 사이즈 보셨죠? 약간 이렇게 키가 큰 롱분 형태 화분 한 개 있습니다. 딱 한 개 있고요. 삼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팔 번입니다. 어, 키는 크고 위에 폭은 되게 좁습니다. 이렇게 이런 형태 멋있죠? 자, 삼십팔 번이었습니다. 자, 삼십구 번은 이제 두 개가 있어요. 삼십구 번하고 옆에 사십 번 이렇게 꽃바구니, 손잡이가 달려있는 꽃바구니 형태로 멋을 낼 수 있는 화분입니다. 손잡이 끝에 코사지를 붙여서, 어, 밋밋함을 줄인 거고요. 요거 삼십구 번, 요놈이 사십 번입니다. 사십 번하고 삼십구 번 영상 돌려가시면서 어, 두 개 같이 구매하셔서 세트로 진열해 놓으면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이쁠 것 같습니다. 사십 번 화분 보고 계십니다. 다음 이제 사십일 번 볼게요. 마지막 이만 육천 원 균일가 마지막 화분입니다. 사십일 번. 사십일 번 파랑새 화분이고요. 보라꽃 파랑새입니다. 자, 이십칠 번부터 사십일 번 지금 보시는 요 화분이 이제 마지막 이만 육천 원의 화분임을 말씀드리고, 자, 다음 단계 화분으로 넘어갈게요. 자, 사십이 번이죠. 사십이 번부터 오십 번까지는 요렇게 요런 정도 사이즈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요 화분이 어, 제가 몇 달 전에 판매할 때는 사만 사천 원씩 판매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번 낮은 화분이고 사각 형태의 옆으로 길쭉한 형태 화분입니다. 어떻게, 어, 식물을 심으면 잘 어울릴지 상상하고 계신가요? 사십이 번 화분입니다.
자, 다음은 사십삼 번으로 보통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높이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화분 사이즈 조금 커졌고, 이제 화분 사이즈가 커지니까 코사지도 조금씩 커지면서 양이 이제 조금 더 많아지면서 옆에 음, 포인트들도 어, 약간씩 이제 사이즈가 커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삼 번 화분 보시고요. 자, 다음은 사십사 번인데, 어, 요 화분은 위쪽이 이렇게 툭 뭔가 이렇게 뭐 돌기 형태로 양쪽에 올라와 있는 형태네요. 좀 독특한 화분이네요. 이런 화분이 지금 전 처음 하나밖에 없는데, 음흠. 사십사, 사십사 번 화분 삼만 이천 원 보고 계시고요. 사십사 번 요렇게 보셨고요. 자, 사십오 번 볼게요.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사십오 번 화분 꽉 찬 코사지. 이게 코사지가 많은 형태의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포인트로 딱 들어가 있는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 어, 취향들은 다 다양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예전 기존에 며칠 전에 이렇게 소개했던 화분들은 거의 뭐 솔드 아웃 돼가지고 이제 재고가 더 이상 이제 오늘 오십 개 딱 남아 있는 거 화분이 있습니다. 자, 사십육 번 화분입니다. 사십육 번. 자, 형태 어느 정도 모양 가늠하실 수 있으시겠죠? 이 정도 보여드리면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자, 앞으로 딱 네 개 소개하고 마무리하고요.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뭐라 생각을 해요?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체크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내가 고른 화분 쭉 번호 종이에 적으셔도 되고 문자로 찍어 보내셔도 됩니다.
택배도 제가 하나 더 해도 돼요?
그러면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가능한 화분이 뭐 뭔지. 단 꼭 구매하실 분들만 문자 주세요. 왜냐면 어, 구매하셨다가 혹시라도 이렇게 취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이 이렇게 구매하시고 싶은 기회를 뺏어가는 거기 때문에요. 꼭 구매 입금까지 완료하실 분들만 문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십팔 번 볼게요. 사십팔 번 화분입니다. 자, 가끔, 가끔 주문만 하시고 입금을 안 하시거나 취소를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좀 당혹스러움이 좀 있어요. 뭐 내색은 하지 않지만 좀 당혹스러우니까, 어, 왜냐면 다른 분들이 또 그 화분을 물어보는데 재고가 없어서 판매를 못하는 경우들이 간혹 생깁니다. 이런 단품 화분들은. 그러니까 꼭 구매하실 분들만 문자 주십시오. 사십구 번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금 결제와 카드 결제 모두 가능한데요. 현대카드하고 하나카드는 어, 구매가 안 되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현금 영수증 필요하신 분들은 꼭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구 번 화분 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십 번 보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십 번 진한 청색 화분의 요런 고사지. 자, 마지막을 장식하는 화분입니다. 오십 번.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문자 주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십 번까지 보셨고요. 어, 마지막 수량입니다. 쟁이노리터 마지막 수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 오십 번 끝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요런 요렇게. 자, 내 그 화분들이, 어, 내 그 나만의 그 취미 공간이 이렇게 이쁜 화분들로 꽉 채워지면 얼마나 좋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